우리 단은
마이크.
장력자에도 안 나온 사람이 없었는데 요새는 연세가 모이다 보니까 저 안 나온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오는데 보니까 여섯 명밖에 안 나오더라, 나왔어요. 여덟 명 중에 앞으로 다 나와서 잘 하게끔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단에는 어, 매달 첫째 주 어, 법회 끝나고 단회를 하기로 했습니다. 잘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다음 남자 삼 단으로 넘.
어, 남자 삼 단 어, 구성부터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.
키어 작아.
어, 교화단 수첩 어, 참조하시고 지금 현재 그 남자 삼 단은 십사 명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
스포트 케어 저 키라고 저 친구 양반.
십사 명. 이 중에 이제 법호인이 오 명, 그리고 이제 연령 분포는 뭐 오십 대에서 육십 대에 골고루 아주 공부하기 좋은 나이에 분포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그 삼 단의 올해 운영 방안은 우선 이제 공부와 교화, 친애의 세 가지 주제 중에 공부는 지금 이제 원불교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일원상 서원문에 대해서 서원문 중에 그 한자 성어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거를 좀 더 풀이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공부를 하기로 올해 목표를 정했습니다. 어, 다, 두 번째는 원불교 신문과 원광지를 정기적으로 구독해서 원불교 이해의 폭을 아주 넓히도록 이런 계획을 세웠습니다. 오늘 아침에 그 이제 교당에 나오는데 우리 앞집에 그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 아주 그 핵심 그 기독교 다니시는 분이에요. 그래 나를 보고 어디 가느냐? 그래 우리 교당에 간다 그러니까 아, 자기는 이해를 못 하겠대. 그 뭐가 이해가 안 되느냐? 무슨 신을 믿느냐? 원불교는. 그리고 내가 이제 그 아줌마한테 난 당신이 이해 안 된다고. 그 가다가 이제 짧은 시간에 그 기분도 좀 안 좋고 속이 상해가지고 아, 이거 내가 원불교를 수십 년 다녔는데 이 원불교 공부를 이렇게 내가 등한시했구나 하는 생각이 탁 듭니다. 이 사람이 내한테 무슨 신을 믿느냐 했을 때 탁 내가 반론을 해야 되는데 좀 그냥 그 반론을 안 하고 그냥 감정적으로 <laughs> 이게 이런 기분이 생겨서, 아, 이게 올해는 정말로 원불교의 핵심되는 이론상 서원부터 좀 더 쉽게 이해, 이해를 하고 원불교 신문과 원광지를 정기적으로 구독해가지고 원불교를 좀 더 깊이 이해해서 어디 가서도 좀 이래 자랑스럽게 원불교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우리 단원들과 함께 하기로 진작 이거는 약속했는 사항입니다. 그리고 교화에 대해서는 우리 단원들이 늘 이제 화합하는 교화를 하기 위해서 어, 작년에도 어, 영산 성지에 순례를 했습니다. 올해도 연 일 회 성지 순례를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연 일 회 야외 수련회, 이 뭐 말이 수련회인데 놀러 가는 거죠. 작년에는 이제 그 영종도하고 송도 신도시 그 이렇게 쭉, 어, 둘러왔습니다. 올해도 이 회 정도, 어, 수련회를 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에 친회. 예, 친회는, 어, 법회 시작하기 전에 오 분 전에 도착하자. 우리 단원들, 어, 지난 작년에는 십 분 전에 이제 도착하자고 이래가지고 약속을 했는데 제가 좀 늦게 와서 오 분 좀 외누리해서 오 분 전에 도착하자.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단원들하고 서로 전화하고, 예, 문자 보내기 하-, 운동. 그리고, 어, 부득이 불참한 단원들한테는 단의 소식을 전화로, 어, 전하고 메일로, 어, 전하자. 요래 이제 친회를 하고, 항상 올해도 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면은 먼 데 있는 사람은 저절로 오게 돼 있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교화는 우리 가깝게 즐겁게 하면은 먼 데 있는 사람은 저절로 찾아오는 교화가 되지 않겠느냐. 올해도 재미있는 단회, 오고 싶은 단회, 기다리는 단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입니다. 남자 오 단 김성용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남자 삼 단 단장님께서 너무나 마이크. 남자 삼 단 단장님께서 너무나 그냥 잘해주셔가지고 리모델링을 <laughs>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들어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아, 남자 오 단에는 올, 올해 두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. 하나는 음, 각 단원들의 집안에 젓가락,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, 두 번째로는 공부를 좀 하여 공부를 좀 마음속 깊은 공부를 해서 남들한테 교감이 되는 그런 단원이 되겠다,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옛, 옛말에 그 이웃 사촌이랑 어떻게 보면은 좀 친한 사람들이 있, 보면 그 친한 사람들끼리 하는 거 보면 니, 니네 집에 젓가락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 다 안다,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희들은 교화단위를 어, 각 가정마다 돌아가면서 하기로 원칙을 그렇게 정했습니다. 각, 각 가정 방문으로 교화 단위를 하겠다, 이렇게 정했고요. 그리고 어, 적어온 것을 봐야 되겠습니다. 그 구십오 년도에 저희들이 이제 계속 교화, 그 저 교화단 공부 외에 정전 공부를 계속 했습니다. 그래서 정전 공부를 그 외우기로 교리, 뭐 교리도부터, 교리부터 시, 시작해서 교리도 그리기, 외워서 그리기, 그다음에 개교, 동기, 외우기 해가지고 거기까지 하다가 저희들이 그냥 스톱했습니다. 근데 올해는 어, 다시 일월부터 해갖고 일월 교리도 외워 그리기, 그래가지고 정전을 될 수 있으면은 우리가 뜻은 알고 이렇게 지내지만은 그렇게 그냥 확실히 그 외우고 그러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갖고 올해를 계기로 해서 음, 음, 정전을 외워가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남자 칠 단의 김성도입니다. 그 남자 칠 단은 지금 이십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작년에는 스물두 명이었고요. 출석 평균 인원은 한 네 명에서 다섯 명. 많을 때는, 많을 때는 일곱 명입니다. 거기에는 일 년에 한 번도 안 나오시는 분이 한 열두세 명이 되니까 많이 나오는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그 단 운영 방안에 대해서 교감님께서 한번 짜보시라고 그래가지고 평상시, 평상시 제가 그 원불교에 많이 주장하는 바를 우리 단을 통해서 한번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중앙하고 같이 논의를 해가지고, 어, 다음과 같은 계획을 마련했습니다. 첫째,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는 왜 종교 생활을 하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느낄 수 있게끔 해보자. 왜 종교가 필요한가? 스스로 자각을 해서 스스로 아, 공부를 해야 되겠다. 마음 공부뿐만 아니고 무슨 신을 믿는지 뭐 이런 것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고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의욕이 생기게 하는 것을 첫 번째입니다. 그런데 공부를 뭐로 하느냐? 원불교의 우수함을 갖다가 깨닫고 마음 공부, 교법, 성리 공부 등을 해서 진짜로 참맛을 느끼는 그런 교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공부를 하겠습니다. 그 방법으로는 가장 쉽게 뭐 이만 교화단을 만들자는 종법사님의 유시를 받들어 월별 단회를 반드시 하겠다. 몇 명이 오든지 간에 두 명 이상이면 아, 해보자 이래 하고요. 또한 단회 주관도 단장 중앙이 아니라 돌아가면서 어, 순교도 하고 그다음에 그 밑에 있는 어, 단원도 해봐야지만이 어, 어떻게 집에서도 가족 교화를 하거나 가족 기도를 할, 기도를 할 수 있는지 알, 알 것이기 때문에 해보겠다 이런 계획입니다. 그리고 교무님들께 부탁드릴 거는 저희 단이 단회를 할 때 제발 좀 참가해 주셔가지고 감정과 해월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는 교화인데요. 교화는 원불교 사전에 보면 원불교법으로 착한 사람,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 만드는 게 교화입니다. 그래서 저희 단은 왜 원불교를 믿느냐? 앞에는 종교생활이고요. 두 번째는 왜 원불교를 믿느냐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걸 목표로 삼겠습니다. 그리고 원불교를 믿는데 왜 교당에 나와야 되느냐? 그리고 나아가서는 여의도 교당이 왜 좋은가 이렇게 느끼게끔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교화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래서 상반기하고 하반기 나눠가지고 상반기에는 자기 교화에 중점을 두는, 즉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어, 자기 교화에 중점을 두는 방향을 삼고요. 하반기에는 자기 교화를 한 그 틀을 가지고 가족 교화, 친구 교화의 방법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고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법회 출석을 되도록 꼭 하는 방향으로 하고, 혹시 못 오더라도 단장과 중앙에게 미리 예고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, 단원이 되도록 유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는 원불교인이다. 어디 가서 종교가 뭡니까? 라고 얘기하면 불교입니다. 혹은 뭐 쭈삣쭈삣 한다든지 이런 게 없이 원불교인이다라는 걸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스스로 염주도 가지고 다니고, 또한 사무실에 작은 교전이나마 놓아두어서 스스로 공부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원불교도인을 어, 임을 나타내는 그런 걸 한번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친회입니다. 친회는 원불교에 나오고 여의도 교당에 나오는 사람들은 각자의 관심사가 뭔지를 사실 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. 첫째는 서로 알아야 됩니다. 서로 모르고 뭐 이름과 성 어디 사는지 요 정도는 알 수 있는데 뭐가 나의 관심사인지, 그리고 뭐를 해먹, 해가지고 먹고 사는지, 그리고 뭐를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고 하는 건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서로의 관심사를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, 갖고자 합니다. 그래서 각자의 성향에 맞도록 또 단원, 단원마다요, 잘 노는 친구 있습니다. 놀기 좋아하고 술, 아니, 곡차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오락, 오락부장을 시켜가지고 좀 오락을 책임지게 하고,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자 하는 친구는 공부하는 그런 책임을 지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서 역할을 부여할 계획입니다.